음식 이름은 제레식 폴로먹입니다.
평소에 요리 잘, 자주 해요?
아니요. 아. 오케이.
아, 오전 말끔해.
안녕하세요. 하나입니다. 오늘 제가 이란의 전통 음식 중에서 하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음식 이름은 제레식 폴로먹입니다. 조금 어려운데 이름이? 근데 쉽고 맛있어요. 너무 쉽게 만들 수 있어요. 네. 네, 여러분 이거는 공깃밥입니다. 이건 고춧가루, 소금. 이거는 뭔지 아세요? 여러분 이거는 자프란이에요. 자프란. 이란에서 되게 유명한 음식에 쓰는 양념인데 되게 맛있어요. 건강에도 좋아요. 이걸로 티도 만들 수 있어요. 되게 음식 맛을 너무 맛있게 만들어요. 이거는 레몬입니다. 이거는 토마토 소스인데 진짜 오리지널 토마토 소스인 것 같아요. 네, 이거는 닭고기입니다. 이란에서는 닭다리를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고 닭가슴도 많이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제가 닭가슴을 더 좋아합니다. 양파입니다. 아시죠? 그냥 양파. 이거는 절반 사용합니다. 이거는 공기기름인데 근데 제가 원래 올리브 기름으로 만드는데 근데 이번에는 그냥 공기름으로 음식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근데 공기기름도 맛있어요. 네! 만들어 봅시다! 우리가 두 개 정도 충분할 것 같아요. 일단 지금 먼저 씻고 이거는 다 빼고 이렇게 하다가 네, 만집니다. 소금, 네. 음.
평소에 요리 잘, 자주 해요?
아니요. 아, 위험하기는 한데 <laughs> 여러분 요리하는 거 어, 많이 조심해야 돼요. 기름 너무 무서워요, 여러분. <laughs> 그리고 내 양파를 이렇게 하겠습니다. 천천히 아직 닭가슴살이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기다려 보겠습니다. 다섯 스푼으로 토마토 소스를, 네, 안 되겠어. 칼을, 네. 여러분, 제가 요리사 아니기 때문에 좀 진짜 죄송합니다. 그리고 지금은 조금 레몬은 완전 조금 넣어보겠습니다. 이 정도 세 개. 딱. 나머지 소금도 이 정도? 어, 이 정도 충분할 것 같아요. 넣어보고, 이거는 이것도 이거는 마지막에 무, 찌개물이 끓여서 그때 넣어야 돼요.
이거 무슨 맛이 나요?
어, 지금도 냄새를 알 수 있어요. 좀, 네, 맞아. 어때요?
어디서 맡아봤는데 뭔, 뭔지 모르겠다.
어, 음, 네, 되게 맛있어요. 오케이, 따뜻한 물을 이 소스에다가 네, 추가하겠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섞어보겠습니다.
이 정도면은 다 익은 거 아니에요?
아니요, 아직 남았어요.
아니에요.
네. 그럼 어느 정도 괜, 나, 괜찮은데? 이게 준비 다 준비됐습니다. 네. 네. 지금 괜찮아.
평소에 이 음식 자주 즐겨 먹어요?
어, 저 원래 이 음식을 너무 좋아하는데 요리하기 귀찮아서 이렇게 한, 한지 한 한 달 됐어요. 한 달 전. <laughs>
여기 한국에서 요리했을 때랑 이란에서 만들 때랑 좀 달라요? 맛이?
비슷해요. 왜냐면 그냥 양파, 닭고기 너무 특이한 거 없잖아. 그냥 자프란만 추가하면 이게 맛이 조금 특이하잖아요. 그래서 맛이 많이 다르지는 않아요. 근데 자프란 없으면 맞아요. 맛이 그냥 달라요. 그래서 무조건 자프란은 넣어야 돼요. 이게 쿠팡에서도 팔아요. 되게 건강에 좋고 되게 비싸요. 되게 한 이 그램은 오만 원, 육만 원, 십만 원 정도? 그 정도로 있어요. 그리고 이란 자프란이 다른 나라 자프란보다는 더 비싸요. 더 좋은 거예요.
매워요?
아니, 맵지 않아요, 절대. 좀 맛이 특이하다. 좀 새로운 맛이 나요. 좀, 어, 맵지도 않고 달콤하지도 않고 그냥 자프란 맛. 저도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고춧가루가 좋아하지 않아요. 근데 제가 그냥 좋아해서 그냥 조금 넣어요.
이 고춧가루 넣으면 약간 한국식으로 <laughs> 변한 거 아니에요?
네. <laughs> 근데 이란 사람들도 고춧가루를 사용하기는 하는데 근데 이 음식 안에서 거의 없어요.
<laughs>
근데 저도 맵게만 안 만들었어요. 그냥 살짝 조금.
네. 여러분, 지금은 거의 마지막 스텝입니다. 지금은 여러분 자프란을 이렇게 넣어보겠습니다. 끓이는 물에서 넣어야 돼요. 꼭. 오케이. 이렇게 하고 조금 한 삼 분, 오 분 기다려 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아, 네. 세계인 조르딕 김세훈 피디입니다. 이렇게 새 컨텐츠를 준비하게 됐는데 생각보다 많이 어렵더라고요. 저는 촬영만 하긴 해- 했지만 여기 한나 친구도 이거 요리하는데 스튜디오에서 이렇게 촬영을 하다 보니까 어, 원래 쓰던 요리용품도 아니고 이래서 헷갈리기도 하고, 네, 저도 촬영하면서 우왕좌왕했습니다. 새로운 시도인 컨텐츠인 만큼 네, 재밌게 봐주시고요. 일단은 한나가 아까 전에 지에스 편의점에서 산 햇반, 이제 대망의 이제 이게 아까 음식이 뭐라고 했죠?
زرشک پلو.
잘레시 브로보. <laughs> 자레시크 볼로.
어, زرشک پلو با مرغ.
어, 그래 뭐 자세한 거는 여기 자막으로 예, 넣어드릴 테니까요. 여기 일단은 아까 전에 토마토 소스하고 그리고 어떤 향신료였죠 이거?
음, 자프란.
자프란, 자프란하고 그리고 소금하고 닭가슴살하고 이렇게 해서 들어간 음식입니다. 양파까지 해가지고 이거 보통 밥에다가 이렇게 해서 먹나요?
어, 맞아. 조금씩 다 아니고 조금씩 조금씩.
아, 다는 아니고 조금씩.
아, 이게 가르쳐야 돼. 어, 내가 알려줄게. 이렇게 조금 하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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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아니고 옆에.
네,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세요. 네, 이쪽으로 와서 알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밥을 먹을 때 이렇게 원래 안 먹어요. 좀 어, 찹스틱, 찹스틱 필요 없어요, 우리가.
어, 젓가락 필요 없군요. 네.
그래도 오늘 좀 시간이 부족해서 그냥 공깃밥으로 했습니다. 이렇게 조금씩 이 이렇게 하고, 그리고 치킨도 이렇게 하고.
아, 네. 아, 이거 일단 그 보여주면 될 것 같은데, 여기 밥하고 닭가슴살 이렇게 넣고 소스 이렇게 살짝 곁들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조금씩 잘라서 이렇게 먹는 것 같습니다.
어,
예. 저는 젓가락을 준비했는데 여기 보니까 이거는 포크로.
네, 젓가락은 절대 안, 네.
음, 알겠습니다. 한번 막 볼게요.
네.
예. 칼이 없네요.
음.
자, 과연 한국인 입맛에 맞을지, 예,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네. 네?
저희가 아는 토마토 소스 있잖아요.
응.
그 토마토 파스타 소스 맛이 나면서 어, 약간 신맛이 나는데 왜 그럴까 했더니 아까 전에 레몬 넣었잖아요.
응. 응.
아, 레몬 넣어가지고.
우리 좀 신맛을 좋아.
아, 이란은 원래 보통 신맛을 좋아해요?
어, 좋아해요.
음, 그래서 그런가 토마토 파스타 맛이 나면서 먹어보긴 한 것 같은데 그 신맛 때문에 요리 자체는 처음 먹어보는 느낌이야.
네.
음, 제가 아까 저녁을 간단하게 먹긴 먹었는데 그래도 맛있습니다.
어,
네.
<laughs>
맛있네요.
진짜요?
네, 진짜 맛있어요.
어, 다행이다.
이게 밥이랑 소스랑 해서 먹어도 굉장히 잘 어울려요.
어.
보니까 레몬이 이렇게 또 잘 어울릴 줄 몰랐네. 한국에서 보통 레몬 소스 음식에서 잘 안 넣거든요.
어, 그래요? 어, 어, 그럼 어떤 걸 해요?
아마도요. 보통 뭐 소금, 뭐 후추 뭐 이런 건 이용하는데 제가 잘 모르는 걸 수도 있어요. 제가 요리를 <laughs> 안 해봐가지고. 근데 이게 신맛을 처음 느껴보다 보니까 아마 한국에서는 잘 안 쓰지 않을까. 예.
네. 아, 그럼 오 점 만점에 몇 점 줄 거예요? 근데 이거를 써야 돼요.
음.
이거를 사용해야 돼요.
아, 이거 사용해야 돼요?
<laughs> 아, 너무. 네.
아, 몰랐습니다. 예.
네, 이, 이렇게 내가 이따가 알려드리겠어. 어떻게 이거를 사용하는지. 진짜 너무 쉽게 사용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이- 이렇게.
음.
이게 원래 이거, 이렇게 있어야 돼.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이렇게 먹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먹고, 이렇게.
아, 예.
너무 쉽다. 이렇게 <laughs> 아니에요. 네.
<laughs> 죄송합니다.
네. 아, 지금은 좀 맞아요. <laughs> 네. 오, 맞아요.
좀 있어 보입니다.
네.
오 점 만점에 몇 점이냐고요?
응. 네. 몇 점?
아, 오 점 만점에 사 점 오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 점 오 점. 아니, 이유, 이유, 이유. 잠깐만, 잠깐만.
이거 시, 시다?
응?
시다? 시다?
제가 웬만하면은 다른 나라 음식 다 잘 먹어요. 다 잘 먹어서 이것도 굉장히 맛있게 먹고 있는데 한국 사람들은 약간 신맛이 조금은 생소할 수 있다.
음, 음, 맞아요.
예. 그래서 예.
그거는 맞는 말.
좋아하는 사람들은 좋아서 먹, 계속 먹을 수 있긴 하지만 예.
거의 없어요. 제가 한국 사람들 중에서 진짜 신맛을 좋아하는 사람 본 적 없어요.
예. 음.
거의 다 안 좋아해요.
저 약간 젤리나 뭐 이런 거 신 거 좋아해가지고
좋아해? 음, 좋아요.
젤리 뭐 이런 거는 신 거 좋아해가지고 예.
음.
그냥 하는 말이 아니고 정말 맛있습니다.
네.
이란에서는 보통 이 음식을 그냥 일상에서 평소에도 그냥 이렇게 즐겨 먹는 음식이에요?
음. 네.
음, 평소에도 그냥.
평소에 먹어요. 네.
음, 한국으로 따지면은 어떤 느낌? 된장찌개나 이런 느낌인가? 김치찌개.
아마 그 된장찌개?
음, 그런 느, 그런 느낌이구나.
음. 네, 그런 느낌일 수도 있어요.
음,
근데 한국 사람들이 이거 신맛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이, 이, 이 정도면 신맛이 아니에요. 이것보다 더 신 음식이 우리가 있어요. 그건 아마 안 먹을. <laughs> 그거는 완전 안에서 레몬 있어요. 그 찌개 안에서 있는데 그 음식이 고르메 사브지라고 해요.
네.
네.
다음에 기회가 되면은 그것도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란 음식 중에서 다른 거 뭐 추천해 주고 싶은 음식 있어요?
케밥? 그것도 저, 저는 요리를 못 하는데 이태원이나 이란 식당 하나 있어요.
음, 케밥은 터키 음식 아닌가요?
네. 거기서 팔아요. 이란 케밥은 검색해보시면 그걸 알 수 있어요.
음,
뭐가 다른지를.
음, 알겠습니다.
음, 네. 네.
그러면은 예, 저는 이렇게 맛있게 먹고 갈 거고요. 예, 이렇게 요리해 주신 예, 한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바이. <laughs> 제가 바이.
<laughs> 예.
<laughs> 이거랑 이, 인사랑 섞어서
와.
아, 막.
<laughs>